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유튜버. 그런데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 스마트폰, 카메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변 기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마이크입니다. 실제로 인기 유튜버들은 마이크를 사용하여 동영상을 제작하는데요. 저도 이번에 선명한 음성을 녹음하여 퀄리티 높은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어 괜찮은 마이크 알아보다가 조이트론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를 지인한테 추천받아 사용 중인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게이머와 유튜버들의 요구로 직접 디자인하고 개발한 스튜디오급 마이크, 조이트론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에코 버전, HD 버전으로 나뉘어 용도에 따라 선택이 가능한데, 콘텐츠 창작의 감각과 힘을 더해 완성도를 높이고 싶으시다면 에코 버전, 포기할 수 없는 high quality voice를 원하신다면 HD 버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현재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 에코 버전을 사용하여 영상을 촬영 중입니다. 먼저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 HD 버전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원터치 음소거, 모니터링 단자, 마이크 음량, 모니터링 음량 특장점이 있고요. 구성품은 마이크 본체 1개, 삼각대 1개, pop filter 1개, USB 케이블 1개, 사용자 설명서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문적인 스튜디오 수준의 사운드로 생생하고 풍부한 소리와 높은 해상도로 후반 작업의 편성이 좋은데요. 더 넓은 음역대와 세밀한 표현력에 24비트 192kHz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mute 센서 원터치로 소리를 차단할 수 있는데 LED를 통해 현재 상태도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LED 빨간색은 마이크 음소거, 파랑색은 마이크 동작 중입니다. 그리고 마이크 인력 볼륨과 모니터링 볼륨 조절은 부드럽게 회전하며 미세 조절이 가능한 정교한 knob로 제어가 가능하고요. 스튜디아 마이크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RGB 라이트입니다. 목소리를 빛내는 빛의 임팩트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서 너무 짜릿합니다. 또한 조화로운 디자인과 메탈로 특별하게 설계 및 제작된 pop filter는 침으로부터 캡슐을 보호하고 숨소리와 잡음을 감소시켜 깨끗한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메탈 소재의 삼각대는 안정적인 각도와 non-slip rubber ball 장착으로 책상 위에서 쉽게 밀리거나 쓰러지지 않습니다. 아참! 다양한 장치에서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케이블만 연결하면 별도 프로그램 설치 없이 자동으로 인식합니다. Plug and play 나있다.
다음은 스튜디아 마이크 에코 버전인데요. 노이즈 캔슬링, 원터치 음소거, 에코 효과, 모니터링 단자, 마이크 음량 조절이 가능하고요. 제품 구성은 마이크 본체 1개, 삼각대 1개, pop filter 1개, USB 케이블 1개, 사용자 설명서 1개, 노이즈 필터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소리의 풍부한 음향 효과를 덧입힐 때는 바로 에코 효과입니다. 그리고 mute를 길게 누르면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되는데요. 주변의 시끄러운 환경을 차단하여 목소리만 선명하게 캡처합니다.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진 목소리로 스트레스 없이 녹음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스튜디아 에코 마이크 하나면 고가의 장비도 어려운 프로그램도 필요가 없습니다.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 에코 버전, HD 버전 두 제품 모두 어떤 공간에도 어울리는 세련되고 모던한 디자인입니다. 유튜브 및 기타 온라인 플랫폼에서 고품질의 오디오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으시다면 조이트론 스튜디아 콘덴서 마이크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